사일러스 갈리오 구도는 갈리오가 유리합니다. 따라서 불리한 구도를 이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레벨은 갈리오가 Q 또는 E를 찍을 수 있어서 각이 이쁘다고 E로 머리 박아버리면 무조건 집니다. 그래서 스킬을 계속 아끼고 있다가 씨에스 먹으면서 딜교. 이렇게 딜교해도 손해를 보는데 먼저 E를 썼다가 빗나갔으면 큰일 났겠죠? 여기서 쫄면 안됩니다. 갈리오 패시브 평타 안 맞는 거리에서 푸시를 따라가면서 또 E가 돌았다면 미니언 지우면서 딜교. 이렇게 하는 이유가 턴 이 렙을 공짜로 줘버리면 deny를 당하기 때문에 억지로 따라가주는 겁니다. 그리고 Q로 갈리오의 뼈한패를 뺐다면 딜교 준비를 해줄게요. 자, 갈리오가 앞으로 나왔죠? 라인도 가깝고 포탑 근처니까 바로 딜교. 이것도 빠지지 말고 상대 스킬 다 빠졌으니 앞무빙에서 Q 맞춰주고 압박. 상대 정글이 자이라여서 캠프가 빠르기 때문에 다이브 의식하고 미리 정글을 불러준 다음 우리 정글 쪽으로 무빙. 여기서 빠지는 게 아닌 역으로 들어가서 상대 빨리게 유도하고 갈리오의 E를 풀로 피하면서 역관광. 그리고 자이라까지 잡아주면서 불리한 순간을 역전했습니다.